출발.
그렇기 때문에
조카 네 개째요.
불어야지, 불어야지, 불어야지.
정도
와, 대박.
했는데 이 점 이 점
와, 의사 해라, 의사. 아니다. 그 의사는 하면 안 되겠다.
학원도 수학학원 딸랑 하나 다니는데.
그래, 니 잘한다. 원래 공 잘하는 학원 안 다니면 잘한다. 뭐 한다던데? 그, 야, 아, 그거 하래.
지 이제 돈, 돈은 되겠지.
변, 변리사. 변리사 돈 장난 아니 많이 번다.
변리사 뭐야?
변리사도 모르나.
응.
변호사 위에 있는 게 변호사.
아, 나 의사.
아니, 의사 뭐 별로 안 번다. 변리사가 더 많이 번다.
아, 돈 안 벌어도 된다. 내가 지금 내가 백나게 생겼다.
아니, 니를 위해서 가고.
의사는, 의사는 있자. 지만 고생하고 마누라만 좋다.
그래. 옆에 변리사는 좀,
아니, 그, 어차피 그거 안 시킬 거야. 결혼 안 시킬 거야.
그거는, 저,
니가 시키는, 니가, 니 아가. 니 좀 웃기네.
내 아가 아니더라도 내가 권리가 있다.
아니, 말도 안
내가 지금 용돈 얼마나 잘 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라.
아이고.
근데 니, 니 조카의, 아니, 조용히 해봐.
거의 직원이야.
니 조카의 성격, 성격상 변리사가 좀 신중하, 어, 그러니까 신중하고 이게 차분하게 해야 되는 거니까.
되게 조용해. 변리사가 뭔데? 뭐 하는 거야?
말했다, 이가. 변리,
아, 변호사 위에 또 있나? 판사가.
아니, 변리사라고 있다, 이거. 하면 어렵다. 어쨌든,
돈을 국가에서 줘.
아니, 변리사가 또 뭐, 연봉이 엄청 세다.
누가 주는데?
누가 주기 회사에서 주지.
아니, 그래, 변호사는 누군가 변호를 맡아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변리사는 변호를 맡는 일이 아니고, 그 뭐라고 해야 돼, 상표권 뭐 이런 거 그게 있어.
응.
뭐 그런 거 변리사가 다 필요해, 어디든.
아, 그런 거.
폴드가 다 크림 폴드가 너무 손끝 다 써요.
그래서 이제 변리사가 제일 아, 의사보다 변리사가 돈 더 많이 벌더라.
알았다.
아니,
지금 좀 물량이 많아서 이쪽으로 써야 되는데 이거 안 돼.
야, 여기 그냥 연봉 들어가는 거지.
했다. 니 빨리 니, 난 니가 알아서 꼬시라.
펜 펴놓고 쓰면 돼. 다
그거는, 네가 뭐 해라 뭐 해라 아니고, 그아가 뭐 하고 싶어 하는 걸 물어봐.
어, 저 대단하네. 젊은 친구들. 그죠?
그래.
그아가 뭐, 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아니, 근데 지금
대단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애가 너무 애가 착하게
음, 뭐 많이 떨어졌는데.
근데
근데
네가,
어.
지 아직 그런 게 없어.
네가 보기에 착하지, 뭐, 씨, 그거는 뭐.
지 그냥 지금 이렇게 공부하는 게 되게 좋아하지도 않아. 왜냐면 집에서 공부하는 꼬라지를 못 봤거든.
아니 말했잖아. 공부 잘하는 애들은 그냥 뭐 안 해도 상관없어.
아, 여기다 차 한잔 마시고
시험 치는 때 그때가 좀 집중력 있게 공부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변리사가 맞다고.
응?
신중하게
여기서 변리사고 변호사고 뭐 아무 필요 없다. 본인이
아, 근데 가가 변리사 그런 걸 모르거든.
얘는 조금 무시하고.
그러니까.
네가 모른다고 조카가 모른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
아, 진짜 이거.
그래.
공부 잘하는 애들은 그런 거 다 이야기해놨어.
다 안, 다 안다. 학교 교과에 얘기한다.
너는 실수사를 반에서 못했는데.
그냥 말을 안 하고 있을 뿐이지. 어? 다 안다.
근데 외국은 국제학교는 절대 평가야.
그래서 누가 되면 요걸 잘 써요.
자기, 자기만 잘하면 되는 거야.
그냥 눈만 잡고 잡고
한국은
전국 모의고사 해가지고.
이런 이런 거 이런
좀 틀어가지고
그 수술할, 어?
얘들 얘만
수술할까, 씨. 세라 박을까? <laughs> 깔끔히 한번 <laughs>
그거 안 되지. 그런 거 사람처럼 딱 잡으면 안 놓는 거.
근데 외국인
전체
뼈에다가, 씨, 뼈에다가 뭐 아주 박아가지고.
학교라도 모의고사는 없잖아.
<laughs>
시험 치지 그 점수로 나와.
그러니까 전국 모의고사는 다 같이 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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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다
그때 일 등급 다 나왔어.
아예 고무 장갑을 하나 개발하는 게 낫겠다. 그 장갑만 끼면 탁 끝내게.
그건 이제 걔들은 그것도 이게 영어도 A, B, C가 있어. A반, B반, C반. A가 심오반이야. 그러니까 영어는 만약에 A고 수학이 A고 이래.
응. 아, 그 반이 또 있는 거야.
어, 어. 그 심오반에서도 일 등 하기가 어렵고.
아, 그렇겠네.
근데 에밀리는 지금 하고 있어, 병원 변호사.
지금, 지금 뭐하노? 어디서, 어디서?
시험, 한국에도 시험 본다고 지금 공부하고 있거든. 왜냐면 변호사, 국제 변호사 지금 연, 연습 근데 지금
음. 국제하면 한국에서 할 수 있어. 한국에서도 할 수 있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국제 변호사 있으면 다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또 그 변호사도 그 분야도 엄청 많아.
이번에 잘 쳤구만.
응.
이게 상표 등록권 이런 것도 있고 회사에다가 회사 경영 이런 것도 있고.
내려오면서 해서 할 거야? 말 편한 대로 해.
그러니까 어느 어 이제 자기
그래, 이제 전문 분야가 있겠지, 다들.
응?
헤딩을 이기면.
그래도 와, 이 장갑 내가 써 줬잖아, 좀.
앞에 있었어.
묵은 알고 있지? 말 들었지?
왜 이렇게 못하노?
이제 헤딩 올라오는 거 깜짝이야.
경제가 어렵다, 경제가.
나는
밑에서 봐라.
밑에서 볼게.
밑에서 봐라.
예.
아니, 그 앞으로 놀라던데?
줄 좀 빼놔.
그만 또 카메라 찍고 있어.
어?
카메라 찍게 된다. 그 뭐, 어디 뭐 텔레비 나올 것도 아닌데 뭐.
혹시 모른다.
잘 올리네. 잘 올리네.
응, 확인.
음.
가볼게. 알마울을 그
영도를 여덟 개가.
네. 아, 아홉 개.
어?
일단 한 개는 걸려 있어요.
모르겠다. 뭔가 하니까는 뭐 끝까지 못 간다.
나도 모르겠어. 안 써있나?
오른쪽 위에 어.
저 턱을 못 넘어가는데 뭐. 의미 없다.
걸어는 나요, 형님.
이거 여기가
면으로 또 갈게.
출동.
이게 다 하세요.
이 자일 아마 좀 늘어난데. 어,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와, 힘이 쑥 빠져버리니까, 씨.
아니.
미치겠다. 힘 좋은데 힘이 쑥 빠져.
귀 아파요. 음,
나이스.
아, 안 잡힌다. 아, 예, 예.
어, 왜요, 왜요?
손, 손.
아, 아직까지 그립감이 없네.
이제 킥 풀어야 된다.
그냥 그 미친 듯이 하면 넘어가 버려요, 그냥.
어?
아니, 대원님 힘- 손에 힘이 없.
손에 힘이 없어. 줄을 너무 당기지 말고
예. 뭐, 형님 뭐에 올라가시게요?
칫돌을 잡고 가야지.
예.
오른발은 좀
셋. 그래. 아직까지 힘이. 사람들이 여기를 모르대.
사이드 핀치?
어, 여기를 모르고, 그러고 사람들이 여기에 발 쓰는 걸 몰라.
나는, 나는 그 잡, 나는 잡고 갈 거야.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거기는 올라가면 안 보여.
딱 올라가면 안 보이니까 그렇게 요, 요 위치를 잡아야 된다니까.
아, 예,
여기요. 요 Y자식으로 해가지고 벌어진 클랙이잖아.
예, 예, 예.
클랙 밑에 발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 그러면은 쉽게 간다.
그죠. 그러면 가로길 안 쓸 것 같긴 한데. 이 자꾸 버릇이 가로길 발 쓰는 버릇 때문에.
출발.
일단, 일단 끌고 가자.
예.
거기도 웨이브라고 저 보라색
어, 갈 수도 없네.
이제 이제 차이가 그거예요. 외벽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와, 힘이 안 되네. 아, 텐.
텐션.
하나 너무 오른쪽이다.
별론데?
하나 당겨.
알았어. 알았어.
애초에 근데 왼쪽이 홀드가 더 좋구만.
아니?
어?
오른쪽이
거기서 일어만 나오면 왼쪽이 홀드가 훨씬 좋아.
그러니까 일어나면 좋아.
이거 아닌가?
어.
발이 너무 애매해.
왼발 한 칸 내려.
그런가? 왼쪽이나?
왼발 한 칸 내리고 오른발 한 칸 올리면 되잖아. 그럼 착 일어나죠.
왼발을 내릴 때를 못 하고 아,
거긴 너무 낮은데?
<laughs> 그거 아니에요.
여기죠. 아닌가?
예, 예, 거기.
맞아요.
그 몇 번 씌우다가 힘 다 빠진지.
오른발 한 칸만 더 올리면 저 옆에 다 인다. 옆에 뭐 홀드 많아 보이는 거. 애초에 잡았네.
일단 봐볼게.
와, 이 년 만에 올라왔다.
나이스합니다.
이 년도, 이 년도 넘게.
예. 이거는 세 시 되면 심하네요.
너무 더 그래도 쉬운 거 아니야?
세 시.
몰라?
이.